어디 갔죠 다? 어디까지 가야 돼요? 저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팔을 더 질러봐요.
근데 사실 동영상이에요.
뭐야? 움직여야 돼. 움직여.
택시 기다리는 중. 아 진짜.
여기까지.
요까지.
어, 물도 하나.
<laughs> 계속 추가.
큰 걸로.
핑크 핑크 핑크. 안녕해야 돼요. <laughs> 배 기다리는 중. <laughs> 왜 안 찍혀? 찍고 있어요. <laughs> 동영상이야. <laughs> 눈 튀어나올 뻔. 와, 엄청 크다. 안녕해주세요. 안녕. 안녕해주세요, 소장님. 아니요. <laughs> 아니요. 우리 와. 어, 그러네. 와, 이거 엄청 크다.
콩나물 하나씩 먹고 하자.
나도 배고파.
야, 컵라면은 있어야 될 것 같아.
야, 상 차려 얼른.
어떻게? 왜냐면 멀미하기 전에 가 자야 되거든. 계속 보면 진짜 깜짝 놀랄 것 같아. 안 돼요, 진짜. 실장님, 혹시 그 제거 이어폰이 궁금하게 아, 김못다? 나는 맛있다. 아, 이거 맛있다. 나는 짬뽕이지.
먹어. 너 싸줄게.
그래요. <laughs>
어디다 담궈줄까? 이거 국물 한번 담궈줄게. 이거지. 담궈야지.
뭐야, 내 거야. <laughs> 특별한 쌈이라고.
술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술안주죠.
술 마시는 거 내가 찍어.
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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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
진짜 야 언니 안 나와요, 선생님.
어딨어? 이거 동영상이니까.
아, 동영상이야?
<laughs>
눈이 한잔 했구만.
얘가 제일 취했어?
아, 지금 아따 취하는구만. 누나 저 취하는구만 하면서 님한테 앵기는구만.
엄마는 여기 있어.
엄마 술 좀 못 먹게 해주세요. 한 잔 주라고.
찬물 처음 먹는 우준이. 아이고 차가워.
아직 먹지 아직 못 받아.
아니야? 아직 안 먹었어?
아직 못 받아.
<laughs> 차가워. 안 나와?
먹었어, 먹었어.
아 차가워. <laughs> 차가워.
먹는데 아 차가.
아 차가워. 아이고 차가워. 으 차가워. 입 벌리고.
너무 차면 배 아플 텐데.
뭐야?
야, 아까도 뭐로 돌리면 좋아하더라.
너무 이뻐.
야, 근데 정민이 손이 왜 어색하지가 않냐?
아니, 좀 작은 거야 그렇게 좋아하다니. 안 돼.
저도 아니 그러니까 저는 원래 그러니까 이 점 영, 이 점 영이었는데 일하다가 와이어가 와이어가 눈에 밟혀가지고 백내장 수술을 했었거든요.
고마워.
우와, 누나 가리니까 진짜 이쁘다.
렌트 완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안 보이네.
내일 이거 어떡해요?
여기 있네 형수는.
내일 많이 안 한다. 담배 피우고 있나 보다.
왜 이렇게 이뻐?
맞아, 이쁘지?
아니, 아니지. 엄마, 엄마 닮지 않아?
죽고 싶은 게냐? 다시 한번 죽고 싶은 게야?
잠깐만.
나는 그냥 먹었는데
그냥 드셔도 되시는데요. 간을 살짝 덜 했어요. 고기용으로.
줄돔이 제일 커. 돌돔이 쓰면 줄돔하고 비교가 안 돼.
여기 어디죠?
서귀포 올레시장.
서귀포 올레시장. <laughs> 우리 시장 왔어요. 천지연폭포 왔어요.
아, 여기는 우비소년이고요. 여기 한번 봐주세요. 와, 신났죠? 비 와서 거좀 어디 정신이 나간 것 같죠? 맞아요. 나갔어요, 정신이.
어디 있어 바다?
사람이 앞에 봐요.
와, 오, 멋있다. 나오기 잘했네.
네. 어디 간대? 저 사람이 정신이 나가가지고 그래요. 이상한 사람이긴 한데 찍어달라고. <laughs>
하지 않을까요?
야, 근데 이모는 포기해야겠다. 눈 돌리기가.
그래서 동영상으로 준비했어요. 이모, 이모 그래서 동영상으로 준비했어.
그놈의 동영 아니 그놈의 동영상은
그냥 문 들려야 돼?
네, 안녕. <laughs> 네, 가요. 큐.
자, 오늘 매일 나왔습니다.
매운탕.
와, 이거 대박 대박.
이야. 아, 여기 보세요.
빨리 해.
아, 한 번만. 뭐야? 뭐야? 왜 포자지?
브이라인이네, 브이라인.
어디야, 소장님? 실장. 아유, 야.
야, 야.
아, 어디 갔어? 아! 안녕.
나 머리 모자 써야 돼.
자매인 줄 바보야? 아, 둘 다 바보 같아. 진짜 무서워 왜?
약간 김 딱 껴놓으면 되겠네.
네, 동영상이거든.
아니 둘 다 바보 같아. 넌 출연했잖아.
진짜야? 네. 이렇게, 이렇게 생겨서? 어, 실장님 저 이렇게 생겼어요? 아, 이렇게 갈라서.
얘는 둘이는 서로 서로 예쁘대요.
지현이들은 원래 이쁘고. 아니야, 동영상으로 찍으면 돼.
똑같이 바람이 안 부는 것 같아.
사진을 찍어야 돼.
어디 갔어 얘?
다 어디 갔어? 소장님밖에 안 보여. 우리 무리들입니다.
여기는 어디죠?
여기는 영암 휴게소.
명함? 영실이거든?
영실이래요. <laughs> 와. 살충제. 한라산 등반 중. 비가 이렇게 오는데.
방향이 안 맞잖아. 아, 맞는다 이제. 소나기 오자 엇박자예요 방향이.
안녕, 여기는 한라산입니다. 안 들려. 여기는 일가족, 일가족. <laughs> 여기는. <laughs>
강풍이 매우 많이 불고 있습니다.
제목을 뭐라고 말해? 또라이 둘? 정신 나간 남매.
제주 삼다수.
우.
왜?
시원하죠?
이야, 이야, 제주 삼다수.
야, 엄청 시원해. 어, 물맛, 야, 물맛이 틀려.
요거는, 이거는 이렇게 먹는 물 먹어도 된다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요?
장관이죠. 다 물 한 잔. 이게 진짜 백록담 제주 삼다수입니다.
물맛은 그냥 물이에요.
<laughs> 제주 삼다수.
나 시원합니다. 제주 삼다수.
수질검, 수질검사 된 거죠?
제가 따라놨어요.
<laughs> 제주 삼다수. 어떻습니까?
똑같아요.
<laughs> 어떻습니까? 음!
아,
아, 의준이 힘주는 것처럼. 아!
더 남아.
<laughs> 하! 하! 나가! 아, 아, 아! 후! 후! 여기는 군대 현장입니다. 휴게소. <laughs> 눈물의 초코파이입니다. 다들 라면 먹는데.
근데 다 같이 왔으면 비 오나 말 엄청 많았겠다. <laughs> 이거 뭐야, 사장님 하면서.
미역도 지크나 매점에서 팔아.
눈물의 초코파이.
우와.
아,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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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제가 아니에요.
맛있게 드세요.
내가 놀려서.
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진짜요? 어떡해. 죄송해요.
고기 많이 있어.
진짜요?
고기땀이야.
얼.
왜 놀래?
<laughs>
아우, 진짜 맛있어.
어, 누나 어쩔 수 없다.
진짜 맛있어. 감사합니다.
오케이. 살짝 아픈 것 같지요?
어, 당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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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우진이 아빠는 막 코를 못 보고 <laughs> 저기 도망치고.
뭐야?
이제 누웠어. 아까는 그래도 앉아있더니.
멧돼지도 아니고.
어, 진짜. 자, 이리 와.
아, 담배 냄새 나. 이거 소주.
아니 이거 갖고 이거 갖고 꾸미는
이거 물, 아, 물 아님.
제가 이제 오 개월밖에 안 됐어요, 사장님. 수산 누나 술 지금 다섯 번째밖에 안 되는데.
막잔. 막잔.
힌트를 줘? 거의 못 찾았는데?
어디 따로
희한하게 밑에는 다 찾아 딱 거기만 안 나와.
안 나거든 키가.
거기만 딱 안 나왔어.
눈높이가 안 되거든 거기는.
제가 또 양심이 있어가지고 사람이.
너무 솔직하다.
뭐 어디까지 찍는 거예요, 대체?
<laughs>
그만 좀 찍어.
<laughs>
어, 뭐야. 왜 이거?
짠.
에.
원샷 하자고?
원샷.
아니야.
아, 소주인데.
원샷 하면 이거 원샷 하면.
에이. 은지가 이제 동영상 동영상. 언니가 말해서 그런 거거든.
근데 여기서는 억지로 먹고 그런 거 말고 입가심으로.
그래요. 아, 술 아까우니까 먹지 마, 이제 이거 먹지 마.
커피 먹듯이 그냥 먹으면 되는 거야.
실장님 드실까봐.
드시게 하고. 와,
저기 한번 보면은 좀 정신이 이상한 사람들이 문 앞에서 문을 지키고 있네요. 어떡한데요? 아이고, 인제 와서 창피한 척 하시네요. 두 분 다 얼굴 가리시죠?
웃겨.